수 있다는 걸 증명했어.
강종 탈출하려면 우리가 강종. <laughs>
<laughs> 야, 여기 파란색.
<laughs>
아, 근데 거리가 안 돼, 여기.
어이, 여기 좀 맛있는데?
여기가 좋은데. 여기가 좋은데.
아, 좀 올 수 없나?
근데 데려와 볼까?
보이는데.
<laughs> 데려와 본대.
골목에 있으면은 심소리가 안 들리지?
근데 킬러 의식해요?
그런 것 그런 듯?
발전기가 왜 안 보이지?
야, 야, 마늘이, 마늘이, 마늘이.
야, 숨어, 숨어.
어, 좋다.
이 층?
맞다, 맛, 맛있다, 맛있다.
일 층?
이게 복도, 이게 복도. 어디 있어, 마늘이?
반대, 반대쪽에 있는데?
근데 일단 발전기 근처를 돌리 돌리다가 그래, 위- 우리 머리 위에 돌리거든 한 명.
바로 와야 돼.
아, 야, 얘, 얘 피자 깐다.
어,
아, 피자 까는 타입.
예.
다니 어디야?
다니안, 다니안
아직.
한 대 맞고.
일 층, 일 층.
일 층.
일 층 시계탑 쪽.
모처럼 핑하네. 어, 저 멀리인데 다 보여.
나 여기서 일단은 넣어야 돼.
부림도 보이죠?
어?
예.
어, <laughs> 바뀌었다.
너무 귀여워요.
야, 슛!
<laughs>
우에! <laughs> 야, 나 글로 가는 중. 글로 가는 중. 야, 시계탑 오로 그래야 돼. 거리가 안 돼.
어, 나, 나 붙을게, 붙을게.
거리가 안 돼. 오, 오.
대표랑군님 너무 귀여워요.
아!
아, 이게 복도에도 없는데.
되나, 되나, 되나?
아, 나, 어, 원하지 않은
야, 숨어봐, 숨어봐,
누구한테 가?
커버를 해버렸어.
숨어봐, 숨어봐, 숨어봐. 어, 딴 데 갔다.
아, 나 글로, 글로 안 가.
아, 토토님한테 갔다.
아, 에, 원하지 않은 커버를 해버렸어. <laughs>
호재 가자, 호재 가자.
잠깐만, 어, 잠깐만. 와, 이거 뭐야, 이거 막, 이 렉 뭐야?
야, 얘 좀 응애다, 근데.
저 탈진이라 일단 발전기 돌리고 있을게요.
나도 탈진이야 발전기 좀 돌릴게.
어. 이 층, 이 층으로 올라갈 거예요.
일 층, 어, 그 앞에 있어.
오케이. 일단 토토 미행 중.
올 것 같은데?
여기 케빈 없나? 케빈이 여기 두 개 숨었긴 했거든.
오케이, 오케이, 확인.
오, 나이스.
간다. 컷.
나이스!
우에, 나도 간다.
<laughs>
오, 남편, 남편, 남편. 어, 숨어봐, 숨어.
저 여기 여기.
오케이, 오케이, 나, 그럼 나 치료 좀. 나 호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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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재.
어,
근데 제 위치 알 거임.
꼬마님?
예. 여기라고?
아, 호재, 호재 확인, 확인.
예.
어.
나이스.
여기가 코제 끝자락. 나이스.
<laughs> 야, 티티티.
포즈 끝자락?
얘 화났다, 얘 화났다.
저한테 뭐? 아니다, 다른 데 간다.
나한테, 나한테.
지금 숨은 사람 어딨음?
야, 우리 캠터다. 한 명 걸리면 커 캠터다.
어디? 오케이, 꼬마님, 꼬마님 대기. 나, 나는 그냥 돌릴게요.
네, 여기 여기. 저 대- 대기할게요.
어, 오라, 오라 서로 보이죠?
네, 저 보여요.
에,
어,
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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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어, 거기 거기 케빈 없어?
<laughs>
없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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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여기 있다.
아, 거기 확인 확인.
확인, 확인.
그냥
우에.
<laughs> 나이스. 야, 근데 우리 어떻게 사냐? 나 몰라, 앉아.
<laughs> 너 앉아. 내려. 갖다 버려.
너 못 찾았는데 얘?
간다.
와, 개꿀.
야, 너 못 찾아. 나, 나 쫀다. 아, 나한테 눈 돌았다.
이거 탈 탈진이라 돌 돌려야 돼.
야, 나한테 눈, 야, 나한테 눈 돌아. 나한테 눈 돌았어. 어.
다음 타자 출동. 나 돌릴게.
다음 타자 한번 출동하라고.
아니야, 나, 난, 난, 나는 다치면 갈게.
야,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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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.
아니, 없어 없어 없어. 탈진이야 탈진이야.
없어, 없어?
여기 유대감 보임?
저, 저, 저도 누구지?
유대감 보임? 여기 도는 거?
일로 왔구나.
여기 보임?
야, 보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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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임.
이 숨었다.
위치 알 거임. <laughs>
우와!
어, 자식. 제가 그냥 커버.
와, 얘 뭐야, 뭐야, 뭐야.
아, 저 능력 중에는 그게 안 되구나. 안 먹구나.
어, 그치. 능력 끝나고 딱 했으면 됐는데.
저,
나, 나 출, 출동 중.
저, 저도 다니아님 쫓아가는 중. 아직 거의 멀어.
저 탈진이라 발전기 좀 돌릴게요.
<laughs> 나 출동 중.
저 후레쉬 대기?
야, 이거 통찰력 되게 좋다.
아, 나 여기, 여기 숨었어. 창틀 옆에. 바로 막.
오케이. 하게.
창틀이랑 가까운데 캐비닛이야. 헛! 아야야야. 야! 아야, 아이, 뭐야?
아, 까비.
캐비닛에 딱 붙어. 캐비닛에 딱 붙어. 오케이.
어,
나이스.
나이스.
와,
극혐이다, 씨.
이봐. <laughs>
아, 이거 커버해줄게, 한번. 다니야, 그냥 맞아줄게, 내가.
오케이, 오케이. 조.
다니야, 감.
오케이.
난 돌릴게, 탈진이라.
쭉쭉쭉쭉쭉쭉쭉 올 수 있나요? 아, 못 오구나. 갇혔구나.
어, 저기 도는 데 있음, 캐비닛.
후레쉬 한 번만 더 해볼게.
아, 까비.
아, 가나? 프레시 가나? 어, 든다.
왜?
오케이.
<laughs>
한 번 더.
부.
쟤 나가는 거 아님?
<laughs> 이거라고. <laughs> 안 돌리고 이길 수 있다고.
어.
어,
<laughs> 아, 아 진짜.
어, 레전드. 어,
와, 존나 세다 이 파티. 와.
어,
와,
아,
와, 아, 너무 재밌는데?
그, 극혐인데요? 어.
와.
극혐이다.